아 오늘은 5월 7일 어, 내일이 어버이날입니다 지금 어버이날 꽃다발 만들기에 바쁩니다 아 매년 찾아오는 어버이날이지만 부모님 어머님 생각이 많이 나는군요 <laughs> 아, 그래도 이번 어버이날 꽃다발 만들기는 수월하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꽃을 차분하게 잘 만드는 그런 전문가가 오셔가지고 도와주셔서 그렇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게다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